신명기 10장. 그때 여호와께서 나에게 말씀하셨소. 처음 것과 같은 돌판 두 개를 다듬어서 내게 있는 산으로 올라오너라. 그리고 나무 상자도 하나 만들어 오너라. 네가 깨뜨린 처음 돌판에 썼던 것과 똑같은 말씀을 그 돌판 위에 새겨줄 것이다. 그러면 그 새 돌판을 상자에 넣어두어라. 그래서 나는 조각목으로 상자를 만들고 처음 것과 같은 돌판 두 개를 다듬어 산으로 올라갔소. 그러자 여호와께서 전에 쓰셨던 것과 똑같은 말씀, 곧 십계명을 그 돌판 위에 새겨주셨소. 그 말씀은 여러분이 모인 날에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불길 가운데서 말씀하신 것이요. 여호와께서는 그 돌판을 다 쓰신 후에 나에게 주셨소. 나는 발길을 돌려 산에서 내려왔소. 그리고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내가 만든 상자 안에 돌판을 넣어두었소. 그 돌판은 지금도 이 상자 안에 있소. 이스라엘 백성은 브에롯 브네야아간 우물을 떠나 모세라에 이르렀습니다. 그곳에서 아론이 죽어 땅에 묻혔습니다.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이 아론을 대신하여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모세라를 떠나 굿고다에 이르고 굿고다를 떠나서는 시냇물이 흐르는 욤바다에 이르렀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레위 지파를 뽑으셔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나르고 여호와를 섬기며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일을 책임지게 하셨습니다. 지금까지도 레위 사람들은 그 일을 합니다. 그 일 때문에 레위 사람은 아무런 땅도 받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땅 대신에 여호와를 선물로 받았습니다. 나는 전에 그랬던 것처럼 40일 동안 밤낮으로 산 위에 머물러 있었소. 여호와께서는 이번에도 내가 드리는 말씀을 들어주셨소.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을 멸망시키지 않기로 하셨소. 여호와께서 나에게 말씀하셨소. 가서 백성을 인도하여라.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약속한 땅으로 그들을 데려가 그 땅을 차지하게 하여라.
이스라엘 백성들이여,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바라는 것이 무엇이요? 그것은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를 존경하고 주께서 명령하신 말씀을 따르며 주를 사랑하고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요. 또한 여러분이 잘 되게 하기 위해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주는 여호와의 명령과 율법에 복종하는 것이요. 세계와 그 안의 모든 것은 여호와의 것이요. 하늘과 가장 높은 하늘까지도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의 조상을 돌보시고 사랑하셔서 그들의 자손인 여러분을 오늘 이렇게 다른 모든 나라 가운데서 선택하여 주셨소. 그러니 여러분은 마음을 참되게 하고 다시는 고집을 피우지 마시오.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는 모든 신의 하나님이시며 모든 주의 주시요. 여호와께서는 위대한 하나님이시며 강하고 두려운 분이시요. 불공평한 일은 하지 않으시며 뇌물도 받지 않으시는 분이시요. 고아와 과부를 도와주시고 외국인을 사랑하셔서 그들에게 먹을 것과 옷을 주시는 분이시요. 여러분은 외국인을 사랑해야 하오. 이는 여러분도 이집트에서 외국인이었기 때문이요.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를 존경하고 잘 섬기시오. 여호와께 충성하시오. 맹세를 할 때는 여호와의 이름으로만 맹세하시오. 여호와를 찬양하시오. 여호와는 여러분의 하나님이시오. 여러분의 눈으로 직접 보았듯이 여호와께서 여러분을 위해 크고도 두려운 일을 해 주셨소. 여러분의 조상이 이집트로 내려갈 때는 70명밖에 없었소. 그러나 지금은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해 주셨소.